꾹공방입니다. 오늘은 알리에서 구입한 가죽 도구, 가죽 카드집 철형 두 번째입니다. 어, 형태는 지난번과 다르게 끝이 라운드가 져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 포켓도 라운드가 있는 이런 디자인입니다. 미리 철형을 떠놨습니다. 자, 하나씩 보여드리면 이 형태 하나, 중간 포켓, 그리고 가장 큰 포켓 두 개. 이쪽에 있는 그리프 목탄날을 제거를 했습니다. 그래야지 두 장을 깔끔하게 뜰 수가 있어서 제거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세 개를 떴습니다. 제가 쓰는 프레스가 힘이 약해서 한 번에 깔끔하게 떨어질 때도 있고, 아니면 자국만 남거나 이런 부분은 칼을 이용해서 마저 재단을 해주었습니다. 내추럴 베이지 가죽과 크롬 검정 가죽을 준비했습니다. 어, 지난번 영상에도 말씀드렸는데 날 간격은 사 밀리미터입니다. 사 밀리미터 일자 목탄날입니다. 음, 개인적으로는 오 밀리미터였으면 좋겠는데 이게 판매되는 건 사 밀리미터 위주로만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오 밀리미터짜리라면은 국내에서 따로 주문을 한다거나 그렇게 해서 만들어야겠죠. 그리고 이렇게 라운드진 포켓 끝에 라운드 져 있고, 앞으로 사용한다면 아마 지금 요 라운드형이나 아니면 좀 더 사각진 둘 중에 하나는 이 그리프 날, 타날을 제거하고 형태만 뜨는 용도로 쓰면 어떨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요 다음 영상이 아크릴 템플릿으로 만들어져 있는 또 카드집 도안이 있습니다. 아, 그거 같은 경우는 재단할 때 하나하나 표시를 해서 잘라야 되는 그런 형태입니다. 뭐 철형 뜨는 건 지난 영상에 보여드렸기 때문에 철형 영상은 따로 없습니다. 자, 치워두고 이 철형이 처음 오자마자 요 변형을 하나 만들었었습니다. 요 앞포켓 이용하고 중간 포켓 없이 요 끝에 요 두 장을 떠서 요 윗부분만 잘라버렸습니다. 그래서 two 포켓, 뭐 두께감도 적당한 것 같고, 이번에는 본드 바르는 부분 피알 없이 두께감 그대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대략 사 밀리미터 정도 나옵니다. 예, 오 밀리미터는 되겠네요. 대략 오 밀리미터, 좀 단단한 느낌은 들 것 같습니다. 피알 없이 만들어 보겠습니다. 형태를 조금 더 이쁘게 만드실 분은 끝부분만 살짝 피알을 해서 형태를 조금 다듬는 방법도 있습니다. 자, 조립 순서는 요거 가장 큰 포켓에다가 요 중간 포켓 먼저 위치를 잡아줘야 됩니다. 요 첫 번째 스타트, 첫 번째 일 번이라고 치면 이 번부터 딱 맞는 형태입니다. 뭐 이거 같은 경우도 앞쪽 포켓을 올리고 정확하게 위치를 파악하는 게 좋겠죠. 네, 대략 이런 위치가 나옵니다. 그러면 여기는 이렇게 표시를 해주면 되죠. 이 부분만 있어도 뭐 위치 맞추는 데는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근데 안쪽 같은 경우는 피알을 권장드립니다. 이 두께감이 있어서 여기를 좀 얇게 해주면 겹쳤을 때 만져지는 부분이 툭 튀어나오는데 이 부분을 좀 줄일 수 있습니다. 이 부분만 피알 해주면 두께감이 조금 없어지겠죠. 이렇게 되면 마지막 포켓이 올라왔을 때 여기서 그나마 조금 부드럽게 넘어갑니다. 뭐 좀 넓게 해준다면 조금 더 부드러워지겠죠. 이 끝부분만 일단 이 정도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은 본드가 잘 붙으라고 살짝 긁어주겠습니다.
스크래치만 내줍니다. 자, 이 단면 마감을 뭐 미리 해주셔도 좋고 저는 단면 마감 없이 진행하겠습니다. 지금 이 부분을 단화를 제거했기 때문에 본드로 붙여주고 송곳으로 뚫어줘야 됩니다. 자, 아까 라인을 그어놓은 부분에 맞추면 되겠죠. 이 구멍 위치가 같기 때문에 최대한 딱 맞게 맞춰주는 게 중요합니다. 위에 포켓 올려서 위치가 맞는지 정확한지 체크 한 번 더 합니다. 송곳을 이용해서 뚫어주면 됩니다. 이 목타와 같은 일자 송곳입니다. 송곳도 다이아몬드 송곳이 있고 일자 송곳, 사용하시는 목타 그리프에 따라서 같이 준비를 해 두셔야 합니다. 네, 안쪽 바느질하고 오겠습니다. 네, 안쪽 바느질을 끝냈습니다. 이제는 뒷판하고 앞에 포켓 조립하면 됩니다. 주의사항은 여기 펀치 구멍이 있으니까 최대한 맞춰서 잘 붙이셔야 됩니다. 살짝 말리고 붙이는 게 더 잘 붙는데 그냥 붙이겠습니다. 자, 뒷판도 붙여주는데 바느질이 타 자국이 여기부터 시작이라서 본드 칠은 여기까지만 하는 게 좋습니다. 자, 위치를 최대한 정확하게 잘 맞춰주셔야 됩니다. 역시나 나중에 바느질 할 때 난이도 차이가 납니다. 네, 이렇게 다 붙였습니다. 피아를 안 해서 두께감이 조금 있습니다. 이런 스타일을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 사람마다 약간씩의 차이는 있습니다. 또 바느질하고 오겠습니다. 네, 바느질이 끝났습니다. 나머지 두 개도 완성시켜서 둘 다 같이 마감하면서 영상 정리해야겠습니다. 두 개 다 완성시켜서 오겠습니다.
이렇게 세 개를 만들었습니다. 검정색이 잘 안 보일 것 같은데 이제 단면 마감만 해주면 됩니다. 음, 이 작업은 이쪽에 본드를 뜯어주는 작업입니다. 본드가 조금씩 삐져나와서 안쪽 가죽까지 붙어 있을 수 있어서 베지터블 먼저 마감해 주겠습니다. 베지터블은 토코놀로 마감합니다. 조금이라도 깔끔하게 하고 싶으시면 사포질을 해주고 마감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네, 내추럴 베이지는 나중에 마감재 작업도 해줄 겁니다. 마감재를 한번 발라주는 게 초기 오염에 좋기 때문에 어, 크롬 가죽은 따로 발라줄 필요는 없겠죠. 크롬 가죽은 단면만 정리하면 끝입니다. 네, 사포질을 한번 해줘야 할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사포로 다듬어주고 왔습니다. 역시 지난번처럼 마감은 왁스 마감을 할 건데 그 전에 요거 오돌도돌한 이걸 살짝 죽여주겠습니다. 잠시 말린 다음에 왁스로 마감하겠습니다. 네, 단면을 코바 왁스로 또 마무리하겠습니다. 토치 이용해서 이 전기 인두기랑 온도 조절, 광량 조절하는 그런 게 있으면 인두기로 사용해도 되겠죠. 네, 알코올 램프도 하나 사고 싶었는데 의외로 쓸 일이 많지 않아서 잘 안 사게 되네요. 토치가 있으니까 토치로 대신 쓰고 있어서 더더욱. 음, 금속공예용 토치입니다. 예전에 제가 아시는 분이 금속공예 하시는데 저한테 하나 줬습니다. 네, 여러 번 해서 최대한 매끄럽게 만들어야 됩니다. 단면 정리는 공을 들이는 만큼 잘 나옵니다. 음, 영상에서는 이 정도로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또 나중에 조금 더 손을 봐서 깨끗하게 정리해야죠. 자, 이렇게 오리지널 형태, 그리고 제가 변형한 두 칸짜리 가죽, 다른 가죽. 이거 잠깐 잘, 요거 살짝 잘못 맞췄네요. 네, 알리에서 구입한 철형 가죽 카드집 만들기였습니다. 어, 다음 영상에서는 아크릴 템플릿을 이용한 카드집 제작 보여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힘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